오늘은 서울이라는 거대 도시가 왜 나이 들어서 살기에는 힘든 환경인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들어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보니 막상 은퇴를 앞두고도 서울을 벗어나야 한다는 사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군요. 실제 시청자분들께서 보내주신 경험담을 모아보면 노년기에 서울에서 지내는 건 여러 면에서 무리가 따르고 위험 부담도 크다고 합니다. 한 분은 서울에 산 지 40년이 넘었는데 막상 은퇴가 코앞으로 다가오니 삶이 너무 빠듯해졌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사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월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어느 정도 경제력이 받쳐주니 서울 생활비를 어떻게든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퇴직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워낙 높고 물가 역시 전국 평균보다 훨씬 비쌉니다. 어떤 분은 서울에서 먹고 자는 것만으로도 생활비가 200% 이상 뛰었다고 하시더군요. 굳이 사치를 하는 것도 아닌데 매달 식비와 공과금으로 지출이 계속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 퇴직금이나 연금만으로는 마이너스가 커지는 악순환이 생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런 생생한 경험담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서울의 평균 집값은 지방 주요 도시와 비교해도 2배, 3배가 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부동산이야 매매 말고 전세 월세로도 거주할 수 있지만 보증금이나 월세 역시 다른 지역에 비해 크게 높습니다. 그러니 노후에 여유롭지 못한 분들은 매달 고정비용을 감당하는 것만으로도 벅차실 겁니다. 서울에서 식료품 값을 비교해 보아도 중소도시나 농촌 지역보다 10%에서 20%가량 비싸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이런 누적된 차이가 월마다 연마다 쌓이다 보면 은퇴 후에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가 됩니다. 또 서울에 오래 거주하신 어르신들 중에는 예전에 지어진 오래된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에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 유지 보수 비용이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한 시청자분은 매달 관리비가 올라서 그 부담이 적지 않다고 하셨어요. 승강기가 자주 고장나서 수리비가 또 들고 오래된 배관 교체 비용도 관리비에 포함되니까 결국 할부로 내는 셈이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넘겼지만 지금 와서 보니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났다고 하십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이런 갑작스러운 비용 청구가 상당히 큰 스트레스라는 호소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의료비 부담입니다. 서울이 의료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고 많이들 말씀하시지만 막상 살면서 느끼는 건 조금 다릅니다. 한 시청자는 서울에서 대형 병원을 찾는 건 쉬워도 대기 시간이 너무 길고 치료비 또한 부담스럽다고 하셨습니다. 종합병원에서 간단한 검진을 받으려 해도 예약이 꽉 찬 경우가 흔하고 한두 달씩 기다려야 하는 일도 잦습니다. 거기에다 대형 병원일수록 진료비가 훨씬 비싸니 원정 진료를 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은 차라리 서울 외곽이나 지방으로 가면 더 저렴하고 편하게 진료를 볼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이 얘기가 의외로 상당수에게 공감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 교통이 편리하다는 건 맞지만 대중교통 이용 시 그 복잡함이 노년층에겐 굉장히 힘겨운 일이 됩니다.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주말에도 지하철과 버스가 무척 혼잡하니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힘들어하십니다. 실제로 한 시청자분은 허리가 안 좋아서 오래 서 있기가 힘든데 서울에서는 버스 타면 자리를 얻기 어려울 때가 많아 매번 피곤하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지하철 계단도 만만치 않고 환승 구간도 길어 다니시기 번거롭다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차를 운전한다고 해도 주차난과 교통체증으로 또 다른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오히려 지방에서는 대중교통이 조금 불편해도 적은 교통량 덕분에 자동차 운전 시에 마음 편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공동체나 이웃과의 유대감 문제를 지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노년기가 되면 사람들은 점점 외로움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서울 생활이 젊을 때는 바쁘고 재미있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은퇴 후에는 바쁜 도시에 혼자 내던져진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한 시청자분은 자녀들은 모두 분가하고 배우자는 일찍 세상을 떠났는데 서울에서 혼자 살다 보니 아파트 이웃들과 교류도 거의 없어서 늘 적막감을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동네에 나가봐도 낯선 환경에 혼자 나이 든 사람만 덩그렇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우울증이 찾아왔다고도 합니다. 지방이나 소도시로 내려가면 아직도 주민들이 서로 돕고 교류하면서 가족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후기들이 자주 올라옵니다. 환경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서울은 대기 오염이나 미세먼지 문제가 더욱 심각하다는 인식이 많습니다. 물론 전국적으로 미세먼지가 있지만 인구 밀집 지역일수록 대기 오염이 심하고 소음 공해도 크다는 건 누가 봐도 사실입니다. 반면 지방이나 교외로 조금만 나가도 공기가 맑아지고 녹지대가 넓어져서 건강을 유지하기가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맑은 공기와 여유로운 자연 환경에서 살고 싶어지는 건 당연한 이치인데 서울에서는 건물 숲 사이에 갇혀 지내야 하니 몸과 마음에 피로가 쌓인다고 하십니다. 은퇴 후에 마음의 여유를 찾고 싶어서 서울을 떠났더니 오히려 친구들도 새로 사귀고 취미 생활에 몰두하게 되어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는 시청자의 사연이 꽤 눈에 띕니다. 예를 들면 시골 마을에서 작은 텃밭을 분양받아 채소를 기르고 낚시나 등산 같은 야외 활동에 도전하는 등 다양한 즐거움을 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삶은 도시에서 느끼던 끝없는 경쟁과 바쁜 스케줄에서 벗어나 온전한 휴식과 소소한 행복을 찾게 해준다고들 하십니다. 노후 자금을 운용하는 면에서도 지방으로 내려가면 주택 비용이 확연히 적게 들고 생활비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한 시청자가 실제로 계산해 봤다며 알려주셨는데 서울에서 전세로 살 때마다 들어가는 목돈과 월세 부담은 물론이고 기본 식생활비나 교통비 그리고 각종 문화생활비를 합치면 지방에서 사는 것보다 최소 30%에서 40% 이상 비용이 더 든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서울을 벗어나면 남는 돈으로 다른 취미 생활이나 여유 자금을 마련할 수 있으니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노후의 서울 생활은 상당히 큰 도전이고 때로는 무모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사정이 달라서 자녀들이 서울에 살고 있고 병원도 서울이 편해서 끝까지 떠나고 싶지 않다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점점 고령화가 진행되는 사회에서 살면서 내 건강과 경제 상황, 그리고 정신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한다면 서울이 과연 맞는 도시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를 볼까요? 한 시청자는 70이 넘어서도 서울에 남아있기로 했다가 결국 부부 모두 건강이 악화되어 도저히 버티기 어렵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온갖 교통소음과 매연에 시달리고 관리비는 매달 치솟고 퇴직 후 수입이 급감한 상황에서 빚을 내고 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자녀들도 함께 의논해서 경기도 외곽 소도시로 이사를 했는데 공기가 훨씬 깨끗해졌을 뿐 아니라 집값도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 상당히 여유로워졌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집 앞 공원에서 운동도 하시고 인근 전통시장에서 저렴한 식재료를 구입하며 새로운 이웃도 사귀셨다고 해요. 본인은 왜 진작 나올 생각을 못했을까 후회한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분은 자녀들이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 차마 떠나기가 망설여졌는데 막상 본인이 도시에 남아 있어도 애들이 바빠 자주 볼 수도 없고 무기력감만 더 커졌다며 차라리 조금 떨어진 지방으로 내려가 사는 게 낫겠다고 결정하셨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반대했지만 사는 모습이 좋아 보이니 이제는 주말마다 놀러 온다고 하셔서 관계가 더 돈독해졌다는 사연도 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자녀와 가까이 살겠다는 이유만으로 서울에 남으려 했던 결정을 바꾼 사례가 꽤 많습니다. 물론 노후에 갑자기 시골로 들어가 적응을 못하거나 병원 시설이 부족해 곤란을 겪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그렇다면 차선책으로 교통이 비교적 편리한 수도권 외곽이나 중소도시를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접근성도 어느 정도 확보되면서도 서울보다 훨씬 저렴한 집값과 생활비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은 광역철도나 고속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서울과의 왕래가 예전보다 훨씬 수월합니다. 한 시청자는 평소 병원이 필요하면 서울로 나가고 장을 보거나 일상생활은 지방의 조용한 동네에서 해결하니 만족도가 높다고 하셨습니다. 최근에는 도시 정비 사업과 재건축이 활발해지면서 재개발 구역에 사시는 분들은 나이 드신 상태에서 이주를 강제로 당하거나 보상 문제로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한 시청자는 내가 살던 동네가 재건축으로 하루아침에 공사판이 되어버려 먼지와 소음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새 아파트가 들어서면 분양을 받으라는데 분양가가 엄청나서 엄두도 못 낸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서울을 떠나기로 했지만 더 일찍 결단을 내렸다면 번거로운 과정을 줄일 수 있었을 거라는 아쉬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집값 자체도 언제 떨어지거나 오를지 불확실성이라는 스트레스가 존재합니다. 한 분은 집 한 채가 전 재산인데 경기 변동에 따라 자산 가치가 심하게 요동치니 노년에 마음이 편치 않았다고 합니다. 주식이나 펀드 같은 금융상품은 전문가 도움을 받아 어느 정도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지만 주택시장은 워낙 변수가 많아서 나이 든 분들이 쉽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지방주택의 경우 상대적으로 가격 변동폭이 서울보다 작고 실거주 목적에 맞춰서 구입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고들 하십니다. 또 다른 문제는 서울이라는 도시는 문화시설과 편의시설이 집중되어 있어서 문화생활을 누리기 좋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노년에 접어드니 교통체증과 복잡함 때문에 접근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한 시청자는 영화관이나 공연장에 갈 수 있는 건 맞는데 집에서 이동하는데 너무 지치고 표값도 비싸니 자주 즐기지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지방에 살 때는 작은 공연장이나 무료 문화 행사가 오히려 자주 열려서 의외로 즐길 거리가 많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꼭 서울이어야만 문화활동이 가능하다는 생각은 편견일 수도 있다는 거죠. 평생 서울에서만 살아와서 떠나는 게 막막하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떻게 새 동네에서 적응하고 생활해야 할지 걱정이 앞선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경험을 나누어 주신 시청자분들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현지의 동호회나 봉사단체 같은 곳에 가입해서 사람들과 교류하다 보니 생각보다 빨리 적응할 수 있었다고 하십니다. 또 인구가 적은 곳이라 이웃들과 한두 번만 마주쳐도 금방 서로 얼굴을 익히고 인사를 나누게 된다고 합니다. 어느 분은 작은 카페를 열거나 농가 체험을 시작하면서 새롭게 활력을 얻었다는 후기도 전해주셨습니다. 서울에서의 사회적 편의를 놓치기 아깝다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생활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세금 문제나 수도요금 등 각종 공공요금도 서울이 더 높게 책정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한 시청자는 자신이 광역시로 이주했는데 시세 차이가 큰 데다 지방정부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나 교통지원 정책 덕분에 혜택을 보고 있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공무원들과 소통하기도 쉽고 민원 처리도 빠르다고 하더군요. 서울은 워낙 인구가 몰려서 행정 처리가 느리고 기다려야 할 때가 많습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복잡한 생활을 유지하는 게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야간에도 불빛이 너무 환하고 소음이 끊이지 않는 도시 환경이 오히려 숙면이나 심신의 안정을 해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한 시청자는 밤에도 간판 불빛과 차량 경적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치고 스트레스가 가중된다고 토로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상 시간도 들쑥날쑥해지고 건강까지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반면 조용한 교외 지역에 가니 규칙적으로 잠자리에 들고 이른 아침 산책하며 몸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한편 어떤 분은 내가 장년기에는 서울 생활을 누리고 노년에는 지방으로 내려가는 이른바 half and half 전략을 세우시면 어떻겠냐며 조언을 주셨습니다. 예컨대 자녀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마칠 즈음에는 서울 생활의 필요성이 줄어드니 그 시점에 슬슬 집을 정리하고 저렴한 지역으로 가서 남은 시간은 조용히 살아보자는 의견이죠. 실제로 이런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분들이 서서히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댓글과 사례들을 종합해보면 노년에 서울에 남아있으면 큰일 난다는 말을 결코 과장이라고만 할 수는 없을 듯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서울이 더 적합한 분도 계시겠지요. 그렇지만 대다수의 경우 경제적인 측면과 건강 측면, 그리고 정신적 여유를 고려할 때 서울이라는 도시가 과연 최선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큽니다. 굳이 멀리 시골 깊숙이 들어가지 않아도 중소도시나 수도권 외곽만 가도 집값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생활비가 훨씬 절약된다는 건 이미 많은 자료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 절감된 비용으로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즐기며 실제 삶의 질이 눈에 띄게 올라갔다고 하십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아등바등 생존하듯이 지냈는데 이제는 비로소 인생을 누리는 기분이 든다는 표현도 흔히 듣습니다. 또 요즘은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발달해서 꼭 서울 도심에 있어야 할 필요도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원격으로도 사람들과 연락하고 온라인으로 필요한 정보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원격 의료 서비스나 온라인 모임도 조금씩 확대되고 있으니 지역에 있다고 해서 정보에서 소외되는 일은 예전만큼 크지 않습니다. 시청자 한 분은 내가 서울에서 누리던 대부분의 것들을 지방에서도 누릴 수 있다며 의외라고 이야기하시더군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은퇴를 준비하거나 혹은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께서 서울에 계속 거주해야 할 이유가 과연 얼마나 큰지 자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들과 멀어지는 게 걱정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자녀가 직장과 생활 패턴 때문에 부모님을 자주 찾기가 어렵다면 서울에서 기다리고 계셔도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내기 편한 중소도시나 시골 근처에서 사시다가 필요할 때마다 자녀들이 내려오거나 부모님께서 일정 잡아 올라가는 식으로도 충분히 소통이 가능하다고 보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또 노년에는 무엇보다 경제적 안정과 심리적 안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서울은 분명 매력적인 도시이지만 과연 노년에도 그 속도가 나에게 맞을지 의문입니다. 생활 리듬과 가치관이 바뀌는 시기에 너무 복잡하고 치열한 환경에 남아있는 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가 결국 건강을 해칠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소모가 큽니다. 게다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물가와 집값 관리는 계속 신경 써야 하고 예상치 못한 재개발이나 인프라 공사로 삶의 터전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청취자분들 중에는 반대로 조금 더 신중하시라는 분도 있겠습니다. 지방 생활이 전부 낙원 같은 건 아니니 자신이 좋아하는 환경과 필요한 조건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고 하시죠. 맞습니다. 준비 없이 곧장 내려갔다가 병원이나 교통 문제 때문에 다시 서울로 돌아오시는 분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막상 노년이 돼서 급하게 결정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다양한 지역을 탐방해 보시고 정보도 수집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한 시청자는 매주 주말마다 지방 도시를 차로 돌아다니며 내 마음에 맞는 지역을 골랐고 그곳에 작은 전원주택을 지어 정착했더니 매우 만족스럽다고 하셨습니다. 겨울에는 난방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긴 했으나 서울에서 아파트 관리비에 보태서 내던 금액보다 오히려 적어서 문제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마당에서 채소를 길러 먹으니 식비도 절약된다고 하니 부러운 이야기지요. 서울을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서울을 비판하냐고 서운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노년층에게 서울이 너무 힘겨운 무대라는 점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어떤 분은 나이 60을 넘기니 그냥 지하철 한 정거장만 이동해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사람이 많이 몰려드는 곳에서는 머리가 지끈거린다고 하셨습니다. 일상적인 이동마저도 체력 소모가 심해지니 바깥 활동이 자연스레 줄고 그러다 보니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이 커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 주변 지인 중에도 은퇴 후에 서울을 떠나 경상도 어느 중소도시로 이사를 하셨는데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더니 이제는 자기 인생에서 가장 큰 결단이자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말합니다. 그 도시에 거주하는 노인 인구도 상당해서 문화센터나 생활체육시설이 잘 발달해 있고 노인대학 프로그램도 자주 열린다고 합니다. 서울에서는 자칫 경쟁 속에 치이고 건강관리조차 돈이 많이 들었는데 그곳에서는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운동하고 사람들을 만나 활동하면서 몸과 마음이 편해졌다고 자랑하시더군요. 결과적으로 노후를 서울에서 보내야만 한다는 고정관념을 깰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이 전부 서울에 있어도 그 가족도 언젠가는 서울을 떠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부모 자식 간의 일정 거리가 있는 생활을 오히려 성숙한 모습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요즘은 늘고 있습니다. 자녀들도 본인 가정을 꾸리느라 바쁘다 보니 부모님을 자주 챙기지 못하니 차라리 부모님이 더 쾌적하고 비용 부담 적은 지역에서 행복하게 사시는 게 서로에게 이롭지 않겠느냐는 거죠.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노후에 서울을 떠나야 하는 이유에 대해 조목조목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부디 이 이야기가 단순히 공포심을 조장하려는 게 아니라 미리 현실을 알리고 노후 계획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이 좋고 익숙하다고 그냥 눌러 앉았다가 건강 잃고 돈도 바닥나서 막막해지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지방이나 교외 생활의 가능성을 탐색해 보시고 내게 맞는 방법을 찾으신다면 더 여유롭고 풍요로운 노년을 보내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